일렬로 나열할 때 A를 B와 C의 앞에 나열하는 경우는, 자, 일단은 얘는 문자 다섯 개밖에 없죠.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. A가 B와 C 앞에 나열된다는 얘기는 바로 앞이라는 표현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나열돼도 된다는 얘기예요. 이런 경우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. B와 C 앞에 있죠. 그리고 꼭 B랑 C가 이웃에 있을 필요도 없다는 얘기야. 그냥 저거보다 앞에만 나오면 된다는 얘기예요. 먼저 조건을 잘 이해하셔야 되겠고, 그럼 저는 A를 기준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쟤네 다섯 마리를 줄 세웠을 때 A가 맨 앞에 오는 경우가 있겠고, A가 두 번째 오는 경우가 있겠고, A가 세 번째 오는 경우가 있겠고, A가 네 번째나 다섯 번째 올 수는 없죠. 그럼 B, C 앞에 올 수가 없으니까. 자, 그럼 이 케이스에서는 상관없어요. 그냥 B, C, D 일렬로 배열하면 됩니다. 나머지 뒤에 스물네 가지. 자, 이번에는 B, C가 여기만 들어가야 되죠. 여기만. 요 세 자리 중에 두 자리 선택해서 B, C 채워 넣어야 되니까 그게 삼 피 이고, 나머지 두 문자 줄 세워야 되니까 이 팩토리얼이고, 자, 이게 열두 가지가 나오겠고, 자, 얘는 B, C가 여기 와야만 하죠. 그럼 B, C를 줄 세우는 방법이 이 팩토리얼이고, 나머지 문자 두 개 앞에 줄 세우는 게 이 팩토리얼이고, 자, 다 더하시면 사십 나오겠네요. 여러분들 보기에 사 번.